자, 여러분. 진한 아페리티보부터 돌체까지 맛의 향연 제대로 즐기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이탈리아 미식 경험에 화룡점정을 찍어줄 비법 대방출. 주목! 이 디테일들이 여러분을 문화 좀 아는 세련된 미식가로 업그레이드. 이탈리아 와인, 제대로 즐기는 법. 이탈리아에서 와인은 삶 그 자체. 복잡한 와인 리스트에 겁먹을 필요 no. 하우스 와인이 보이면 무조건 주문해요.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지역 특색 담은 와인을 저렴하게. 직원 찬스 활용. 특별한 와인 원한다면 직원에게 SOS. 이 음식에 딱 맞는 와인 추천해주세요. 예산과 취향에 맞춰 최고의 와인을. 물은 기본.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선 탄산수 또는 물. 질문 1초 만에. 탄산수 또는 생수를 취향대로. 이탈리아에선 수돗물 대신 병에 든 물이 기본. 품격 있는 테이블 매너 어렵지 않아요. 테이블 매너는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과 셰프에 대한 존중. 핵심만 기억하면 당신도 이탈리아 인싸 등극. 스파게티는 포크로만, 숟가락 no. 오직 포크. 접시 오목한 부분을 이용해 우아하게 돌돌 말면 돼요. 소리, 소스 조심. 해산물 파스타의 치즈는 아웃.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는 봉골레 파스타엔 금지. 왜냐고요? 섬세한 해산물 향을 치즈가 덮으면 안 돼요. 셰프의 맛 균형 존중. 빵의 변신. 스카르페타 식전빵. 버터 필요 없어요. 이탈리아 빵은 요리와 함께. 남은 소스 닦아먹는 용도로 변신. 스카르페타는 작은 신발 모양 빵 한 조각으로 접시에 남은 소스를 다 긁어먹는다는 뜻이에요. 완벽한 마무리, 카페와 디제스티보. 돌체 먹었다고 끝? No no. 이탈리아 정차는 카페와 디제스티보로 완성. 이탈리아인에게 우유는 아침 전용. 식사 후 카푸치노는 소화 방해. 에스프레소 한 잔으로 깔끔하게. 소화제, 디제스티보. 소화를 돕는 술 디제스티보. 레몬향 리몬첼로, 강렬한 그라파, 쌉쌀한 아마로. 취향 따라. 마지막 관문, 계산하기. 계산대 가지 마세요. 직원을 불러 계산서 주세요 라고 외치세요. 자릿세를 내라는 코페르토. 당황 no. 자릿세와 빵값은 바가지 아니니 걱정 no. 팁은 자유. 필수는 아니지만 감동적인 서비스엔 팁. 잔돈 남겨두는 센스. 당신은 이제 이탈리아 식문화를 제대로 즐긴 미식 마스터. 여러분의 이탈리아 여행이 더욱 풍성해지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춤추게 합니다.